태권도 관련 일을 하시면서 정말 다양한 관장님들을 많이 만나셨을 텐데요. 만나시면서 느낀 어떤 경험이나 생각, 이론이 있으실까요?
음. 보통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는 무엇이 필요할 때 다 연락이 옵니다. 어, 회장님, 그 혹시 제가요, 아 이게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 혹시 돈 좀 이러거나, 회장님 뭐 요거 좀 도움 좀 이러거나, 회장님 뭐 어, 제가 너무 연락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, 이것 때문인데 어, 요거는 요럴 때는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합니까? 이런 전화가 와요. 그럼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래요, 고맙습니다. 그렇게라도 전화해 주니 감사. 회장님 제가요 뭐 도와주려고 그러는데 뭐 도와줄 거 없어, 이렇게 전화 온 사람은 없어요. 나 도움 되게 필요한 사람이거든. 도움이 필요해서 오는 건 뭐예요? 나랑 가까워지고 싶은 손길이다. 그럼 이건 무조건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손을 잡아라. 두 번째, 반대로 야 혹시 뭐 요즘에 뭐 힘든 거 있어? 혹시 내가 도와줄 거 있어? 라고 한번 먼저 손을 내밀어 봐라. 그럼 이게 갑의 위치에 올라간다. 갑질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쁘게 하는 게 갑질이 아니라 도움의 손길을 주면 뭐예요? 나는 심리적 포만감, 상대는 고마움에 나한테 리스펙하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갑이에요. 갑의 위치에서 먼저 사람을 만나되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. 호구가 돼서 어, 괜히 이 사람이 멀어질까 봐 자꾸 주는 건 하지 마세요. 가게 두세요. 그러나 어 내가 이 사람이 하나를 줬는데 어 이 사람이 하나를 줘? 그럼 하나 반을 주세요. 난 이렇게 얘기를 해요. 하나 반을 이 사람이 줬는데 어 나한테 하나 반을 또 돌려줘? 그럼 난 두 개를 줍니다. 그러면요, 이건 분명히 시너지가 올라가요. 에너지 에너지가 모이면 뭐라 그랬어요? 시너지. 그 다음 마이너스 에너지 마이너스 에너지가 모이면 데미지. 우린 그걸 꼭 기억하고 사람 관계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